안녕하세요. 5.18 기획전 없는 일을 만들어서를 기획한 독립 큐레이터 팀 장동 콜렉티브입니다. 80년 5월의 아픔과 상처는 없는 말과 없는 일을 만드는 것에서 시작됐을지 모릅니다. 본 전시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왜곡과 폄훼의 말들을 조명하는 동시에 이를 넘어서기 위한 또 다른 없는 일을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폭력과 억압을 낳은 과거의 없는 일과 달리 2021년 우리가 새로 만들어갈 없는 일은 과거의 기억 속에서 지켜야 할 가치와 정신을 발견하고 회복하기 위한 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전시 도입부에는 신문자료와 기록 문서 등을 재편집한 설치물이 전시됩니다. 1980년 5월 없는 일을 있게 한 소문과 왜곡의 말들을 조명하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고정 간첩과 불순분자 깡패들에 의하여 조종되고 있는 폭동. 광주에 북한군이 개입했다. 총기와 탄약과 폭발물을 탈취한 폭도들의 행패.
일단 제목은 기억의 중첩이라고 해서 실이 맞닿고 맞닿다 보면 이게 얽히고 설키는 이 관계가 삶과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고, 실 한 올 한 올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겹쳐지면서 만들어지는 게 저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살아가는데 경험들이 축적돼서 제가 되는 거니까 이런 실 한 올 한 올이 중첩되어서 작품이 만들어지는 것처럼 저의 삶도 그러하다라는 걸 표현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뭔가 이걸 조금 더 다르게 표현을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설치 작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고, 어떤 모양을 만들어야 하나? 아니면 이 실만의 특성을 보여줘야 하나? 약간 그런 것도 조금 고민이 많았고, 내려오다 보니까 이게 약간 산 모양인데 쌓여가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저만의 작업이 된 것 같아서 엄청 뿌듯했어요. 겪어보지도 못하고 경험하지도 못한 것을 어떻게 저희가 애도를 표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그리고 우리도 이렇게 살아가면서 예기치 못한 알게 모르게 일어나는 일들이 기억이 계속 저한테 있잖아요. 남아있는데 이 기억들을 무의식적으로 어쨌든 계속 가져가는 것, 그리고 이런 것들이 쌓여서 제가 된다는 거. 일상에 녹아든 이런 일들을 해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시신을 염해준다든지 주먹밥을 만들어준다든지 자기의 등을 내주어서 벽을 넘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일, 그런 것 또한도 제가 있었던 일들 이런 것들과도 맞닿아 있구나 라는 걸 생각을 해서 기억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어두운 배경에 인체들이 들어간 작품을 출품을 할 <laughs> 예정인데요. 이 작품들은 편안하게 살고 있지만 편안하다고만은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태의 누군가들을 또 저를 말하는 작품이에요. 평온해 보였으면 좋겠다는 거. 어딘가 다들 신체 한 부분이 없고 뭔가가 부족해 보이고 다들 갖고 사는 마음의 상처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모두가 마음의 상처가 대부분을 갖고 있긴 하지만 그거를 다 상처 있어 하고서는 부끄럽게 살진 않잖아요. 뭐 이거를 꾹 누르면서 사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평온해 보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계속 작업을 했어요. 마음. 뭔가 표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잘 기억하고 남의 말에 휩쓸리지 않고 그런 부분. 이 무게를 어느 정도로 두어야지 나 혼자만의 일이 아니고 이게 내 작품을 볼 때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이 될 수 있던가 공감이 될 수 있는 일일까, 어느 만큼 해야지 동떨어지지 않는 작품이 되던가 아니면 설득력 있게 될까, 항상 그 고민이 크게 되는 것 같아요.
이번 전시는 족자 형태의 수묵 담채를 했는데요. 한국화는 선적인 면으로 많은 것을 표현할 수 있어가지고 그게 이 전시와 맞닿아 있다 생각해서 이번에는 선을 좀 많이 쓰는 작업을 했어요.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없지도 않은 딱 담담하게 그분들을 기리는 느낌으로 그렇게 작업을 하고 싶었는데 작품에 맞는 재료들이 먹이라든지 채색 붓 아니면 세필로 담담하게 그려나가는 그런 작업이 딱 맞다고 생각했어요. 조망받지 못한 인물들을 그려보자. 한 명의 인물을 특정 지어버리면 그 다른 사람들은 아닌 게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본적으로 입고 있는 의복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의복을 조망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막 단체 같은 경우는 사람 한 분 한 분을 쓸 수도 없고 자료가 그렇게 남지도 않았고 해서 군중들을 의복을 한번 조망해 봅시다 라고 했을 때 긍정적으로 말해 주셔가지고 의복으로 대체를 했어요. 감히 그분들의 그런 뜻을 이 그림 한 폭? 그러니까 세 점을 했지만 세 폭에 그걸 압축시켜서 과연 이게 표현이 될까? 그리고 내가 표현을 해도 될까? 라는 혼자 주눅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전 작업들은 분출하고 날 것 그대로 많이 그리는 작업이었었는데 이번 작업 같은 경우는 전시 취지와 저만의 작업 스킬이 같이 맞물려야 되니까 여기서 이런 터치를 해도 될까? 아, 이런 색을 써도 될까? 이런 거를 나 혼자 많이 생각을 해버려가지고 생각보다는 작업이 빨리 끝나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저 같은 경우는 덤덤하게 아, 나는 이렇게 느꼈어. 너희는 어떻게 느꼈어? 제가 가진 패를 좀 보여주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물음표를 던져주고 싶었어요. 항상 작품을 할 때. 나는 이런 식으로 생각해. 너는 어때? 이런 식으로 독자 읽는 그림을 읽는 사람들한테 한 번씩 질문을 던지는 그런 작업으로 계속 갔던 것 같아요. 그들을 다 통일시키는 의복이라는 소재를 활용을 했는데 너희들이 생각하는 이 의복을 입은 사람들은 어떤 형상이냐고 뭔가 툭 던져보고 싶어요. 그 안에 들어갈 뭔가 입는 인물이라든지 그림을 읽는 독자들이 열린 결말로 추측해보는 것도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네, 일단 제가 출품하게 된 작업은 허전의 끝이라는 작업인데, 제가 함께 작업실 썼던 친구에게 벌어졌던 주거지에 대한 문제를 제가 조금 더 각색을 해서 만들어낸 작품이고요. 제가 유년기에 접했던 서브컬처의 문화들, 그리고 지금 동시대에 가장 트렌디한 서브컬처, 이 두 가지를 혼용해서 지금의 현실에 처한 이 상황이 조금은 현실적으로 다가오는 것보다는 아주 현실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비현실적으로 다가올 수 있게, 그래서 좀 더 극한의 느낌으로 느껴질 수 있게 만들어낸 작업입니다. 제작했던 시기가 2018년도였었는데 그 시대 때 힙합 오디션 서바이벌이 워낙 유행을 하던 시기였고, 친구가 생활하던 전세지원금 주택이 아르바이트가 취업에 간주되면서 집에 쫓겨날 상황에 처해지는 그 사건을 풀어나가는 과정을 힙합 오디션이라는 인생 한방주의를 보여주고 싶었던 작업이었습니다. 이 사건 자체는 특수한 사건으로 비정상적인 과정으로 풀어나가긴 했지만 모두가 한 번쯤은 느껴볼 수 있는 어떤 주거지에 대한 위기, 금전에 대한 위기를 겪어본 사람들이라면 어느 정도 심정적으로는 공감할 수 있는 작업이지 않을까. 그래서 이 작업을 출품을 하게 됐습니다. 1년 동안 그 친구를 계속 관찰하고 인터뷰하고 기록하고 하면서 그때 벌어졌던 수많은 사건들, 감정들, 푸티지들이 모이면서 저에게 많은 영감을 줬었고요. 그 속에서 단순히 힙합을 도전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이러한 극단적 선택을 하는 그 과정을 좀 디테일하게 표현을 해보는 게 이 작업에 되게 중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결론적으로는 힙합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게 됐고, 그 작업은 주거지에 대한 문제 혹은 돈에 대한 문제, 뭐 꿈, 직업, 뭐 이런 지금의 20대, 30대 분들이 언제나 걱정하고 고민하는 주제로 바뀌어진 결과물이 만들어지게 됐었습니다. 이 전시를 참여하는 것 자체가 사실 관심이 가졌던 이야기였죠. 근데 알고 있는 건 정보죠, 정보. 기록과 혹은 뭐 각색된 영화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역사의 기록으로만 접해왔던 건데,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않은 일에 대해서 감히 함부로 다루는 거는 되게 오만한 생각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슬픔의 감정에 대해서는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은 하거든요. 지금의 저희 세대의 나이 또래가 경험할 수 있는 마음의 괴로움, 어떤 고충은 공유할 수 있다라는 생각은 들거든요. 지금의 우리 세대가 느끼는 고통을 제 작업이 대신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시대를 초월할 수 있는 저마다의 고충과 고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은 저는 두 작품을 내게 되었는데 제가 2019년에 미국에서 했던 이름 생존자라는 전시의 일부인 작품들을 내게 되었고요. 한국에서 오래된 여성의 이름들을 역사적으로 타고 올라가서 일제시대부터 해방 후까지 이 차별이 어떻게 이어져 왔고 어떻게 여성을 차별하고 있으며 그들의 삶에 영향을 끼쳤는지 이거에 대한 좀 이론적인 연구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래서 9분을 직접 인터뷰를 하고 온라인상으로 2,000개 정도의 이름을 모아가지고 그분들의 이름에 대한 이름 생존자라는 전시를 했었는데 이 작품 중에 첫 번째 작품은 모니터가 이렇게 두 가지 되어 있고 모니터 각각에서 가장 많이 쓰였던 그 2,000개 이름 중에서 가장 많이 쓰였던 각각의 단어들을 랜덤으로 바꿔가면서 한국에서 여성의 이름이 어떻게 이렇게 랜덤하게 만들어졌었는지를 좀 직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작품이고, 다른 하나의 작품은 코딩 작품인데 이 작품은 영상 기반으로 제작이 되었고 한국 사회에서 여성의 이름이 지어지는 알고리즘에 대한 작품이에요. 예를 들어 집에 남자 형제가 있다. 근데 그 남자 형제가 나보다 나이가 많다. 이러면은 당신은 태어날 수 없었다. 이렇게 알고리즘이 되는 거죠. 왜냐면 여자는 그 당시에 남자를 낳고 싶었는데 낳지 못해서 생겨난 어떤 부산물 같은 거였으니까 당신이 당신보다 어린 남자 형제가 있다. 이런 알고리즘이 나온다면 당신은 고등학교를 졸업하지 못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면 남자 형제를 먹여 살려야 했으니까. 그런 식의 작품이 지금 두 가지가 출품이 되어 있습니다.
여성의 이름에 대한 고서 같은 걸 타고 올라가 보면 원래 여성의 이름은 무슨 무슨 감나무집 무슨 대감댁 부인 이런 게 여성의 공식적인 이름이에요. 일제시대가 와가지고 우리가 호적을 만들기 전까지는 사람들의 이름을 다 모아둔 곳이 없었잖아요. 그래서 여성의 공적인 이름 자체가 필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여자는 공직에 나가지 않으니까. 그래서 사적인 공간에서만 여자의 이름을 썼던 거예요. 그래서 일제시대가 되고 나서 공식적인 이름을 만들어야 되니까 허겁지겁 일본의 이름들을 들여온 거죠. 기억에 남았던 연구 결과가 성씨만 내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호적법을 만들면서 여자의 이름을 다 내라 했는데 여자가 이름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하니까 김이라고 보낸 거예요. 이게 사회 분위기가 지금은 뭐 이름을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더라도 다른 나라 이름도 있어서 뭐 닉네임 같은 것도 있고요. 당연히 옛날처럼 그렇게 이름 한 가지가 가지는 영향이 크지 않은 사회인데 그때 당시에는 그 이름이 되게 중요하고 근데 나는 이 이름을 이렇게 천대받는 방식으로 지어진 천대받는 사람이다 라는 거를 스스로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 시기의 시점의 연구에서 이름을 바라보면서 이 살아있는 이름이 지금 시대까지 어떻게 넘어왔는지를 좀 볼 수 있는 어쨌든 좀 뜻깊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5.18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이것은 민주화 운동이었고 어떤 역사적인 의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미디어라던가 뭐 신문에서 5.18과 관련해서는 좀 역사적인 다툼을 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근데 여성주의도 평등, 차별 없음, 뭐 배제하지 않음 이런 되게 공통의 의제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갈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본질을 지켜내기 위한 투쟁을 지속하고 있는 게 5.18과 제가 하는 작품의 공통점인 것 같아요.
없는 일을 만들어서에서 보여드릴 작품은 작년 세월호 6주기 추념전을 통해서 제작되었던 12겹의 대화라는 작업입니다. 12겹의 대화는 저와 같은 나이와 성별을 가진 세월호 유가족인 보나 씨와 함께 매주 만나서 대화를 나눴던 기록을 재구성해서 몇 시간의 대화 후 남은 잔과 그 대화가 담긴 텍스트로 이루어져 있는 작업입니다. 주로 일상적인 대화들이었는데 제가 원래 이 작업을 생각했던 게 유가족이라고 하는 그 어떤 무거움들, 씌어져 있는 프레임들 이런 거 밖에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사회에서 보나 씨에게 물어보거나 듣고 싶었던 말들 말고 여성으로서 페미니즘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그 당시에 문제가 많았던 N번방 이야기라든지 다양하게 정해놓지 않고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세월호 6주기 추념전 워크숍을 통해서 만들어졌던 작업이라 세월호에 대해서 생각했던, 그래서 이걸 어떻게 미술로 연결할 것인가 이 생각하는 기간이 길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워크숍을 했던 멤버들이랑 매주에 두세 번씩은 만나서 낮에 만났으면 새벽에 헤어질 정도로 얘기를 너무 치열하게 했었고, 그러면서 제일 경계했던 건 저로서는 사회에서나 만연하게 피해자한테는 이렇게 돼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어떤 보이지 않는 규칙들 같은 게 있잖아요. 유가족들도 사실은 다 똑같은 사람인데 그중에서 조금 다른 행동을 한다든지 하면 유가족이 뭘 했네라고 뭔가 비난의 대상이 된다거나 그게 전체 뭔가 일처럼 여겨진다거나 유가족인데 미용실을 가지 못하는 그런 분들도 계셨고 그런 시선들 때문에. 그래서 저도 보나 씨랑 처음 만났을 때 그때가 이제 막 코로나가 엄청 심해지던 때였는데 본인이 코로나에 걸리면 더 주목을 받게 될 테니까 그런 거에도 더 조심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게 왜 이렇게 돼야 되는가라는 생각도 들었고 왜 피해자들이 더 본인이 피해자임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똑같은 다 사람인데 그러면 어떻게 이 사람들이 행동해야 사회가 만족할까라는 생각도 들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도 보나 씨와 광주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분도 그쪽에 가본 적이 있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었는데 국가적인 비극이라는 거 그리고 그 비극이 사실은 말끔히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누군가는 계속해서 호소하고 있고 이야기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계속 모른 척한다는 거 그거에 대해서 들러붙는 혐오들, 여러 의견들 이런 것들이 저는 유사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했고요. 그러면서 다음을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기획을 하신 것 같아서 작업이랑도 제 방향성이랑도 조금 맞다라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우리의 일상 속에 있는 그런 다르지만 비슷한 기억들을 떠올리면서 작품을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되게 무겁고 똑똑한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작품을 하는 의미가 있겠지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그런 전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겪은 일이 아니니까 동떨어진 기분이었었거든요. 발을 주제로 작업을 진행하면서 책을 계속 읽고 뭔가 관련된 드라마, 영화, 뭐 다큐멘터리를 보면서도 그때 좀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 비로소 느꼈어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제가 생각하는 거지 실제로는 <laughs> 50%도 안 갔을 수도 있고, 작업에 물꼬를 터놨으니까 그것을 기반으로 나무 가지 뻗듯이 어떤 식으로든 이런 기회가 있으면은 여기서 더 공부해서 더 깊이 들어갈 수도 있고 더 좋은 작업물을 완성시킬 수 있으니까 전시를 준비하면서 느낀 것도 많고 얻어가는 것도 많다고 생각해요.
그나마 그 예술가가 할 수 있는 건 모두가 당연히 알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을 너무 당연하다 생각해서 망각되어 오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망각된 부분들, 그걸 다시 들춰내서 새삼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역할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결국 저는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사람, 그 문제에 대한 답은 제시할 수는 없겠지만 그 문제를 제기하고 어느 정도의 공론화를 통해서 관람자로 하여금 생각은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게 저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싸웠다면 지금은 온라인으로 이동을 해서 저희가 싸우는 게 오로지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거대한 이데올로기가 된 거죠. 예전에는 물리적인 영역이 좀 중요했었죠. 이 대학을 지키고 광주라는 공간을 물리적으로 지킨다라는 게 있었다면 지금은 그런 물리적인 공간의 영역보다는 온라인상으로 올라가서 공통의 공간을 만들고 그거를 넓혀 나가는 지점, 이런 게 생긴 거죠. 더 특이하다고 생각이 되는 게 맞서 싸우는 주체가 없어요. 그냥 이데올로기인 거죠. 이런 사회적인 합의의 영역을 제가 믿는 올바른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투쟁하는 것. 그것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지금에 할 수 있는 이야기는 뭐가 있을까? 지금에 했을 때 조금 더 도움이 된다면 좋겠는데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작게 박힌 생각들이 더 오래 가는 것 같거든요. 작게 계속해서 나한테 박혀오는 생각들을 놓치지 않고 사는 거? 매번 그걸 떠올리면서 살지는 못하더라도 현실적으로 그게 드문드문이라도 생각이 나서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시점이 오거나 연대할 수 있는 시기가 왔을 때 연대할 수 있거나 행동할 수 있는 그 힘이 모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젊은 분들이 요새 많이 연대하는 풍경들을 보곤 하는데 그런 것들이 저는 앞으로 나아갈 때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